안녕하십니까, 창업사령관입니다. 2025년 청창사, 청년창업사관학교 모집 공고가 떴습니다. 작년하고 아주 획기적인 변화가 생겼거든요. 그래서 그 획기적인 변화를 어떻게 잘 활용해서 선정될 수 있을지에 대한 전략을 한번 세워봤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모집 구분이 이렇게 글로벌형, 지역 특화형, 투자형으로 나뉘었네요. 그래서 글로벌형 같은 경우는 신산업, 초격차, 뷰티 등 수출 유망 분야에서 글로벌 진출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기 위해서 정원의 30% 내외 정도를 선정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지역 특화형으로 각 지자체마다 지역 주력 산업이 있죠. 그래서 그 지역 주력 산업 분야의 아이템을 가지고 있는 그런 창업자들을 한 50% 이상 선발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투자형 청년창업사관학교가 있습니다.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민간주도형 청년창업사관학교라고 불렀는데 이번에는 이제 투자형으로 구분을 하고 있네요. 자, 민간 엑셀러레이터에서 직접 그 선발권, 선정평가를 담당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만큼 중기부에서 자율적인 운영 권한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이런 투자형, 민간주도형 청창사가 5개였는데 올해 하나 더 늘렸습니다. 그만큼 중기부에서 이런 민간 쪽에 힘을 실어주는 그런 방향으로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올해 공고문상에 이렇게 각 권역별로 글로벌형, 지역특화형, 투자형을 선발을 합니다. 그래서 말씀대로 드린 대로 투자형 같은 경우는 작년에는 5군데가 있었거든요. 근데 5군데가 있었는데 올해는 6군데가 생겼습니다. 새롭게 전북 쪽에 투자형 청창사가 생겨났습니다. 작년에는 이제 5개였죠. 경기 북부, 대전, 제주, 부산, 충북이었습니다. 올해 공고문인데요. 올해 공고문인데 서류 심사 면제 대상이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시고요. 자, 획기적인 변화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서류 심사와 발표 심사를 두 개 다 면제를 한다는 그런 새로운 조건이 생겼네요. 자, 이렇게 서류 발표 심사를 동시에 면제하는 것은 작년에는 공고문상에 없었습니다. 없었는데 올해 처음으로 중기부에서 도입을 했습니다.
자, 어떤 조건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자형 청년 창업사관학교의 운영기관, 아까 엑셀러레이터 창업기획자들이죠. 이들이 직접 투자를 확정한, 투자 계약서가 필수겠죠. 확정한 그런 청년 창업기업은 서류평가 발표 심사를 면제한다는 것은 무슨 뜻이죠? 그냥 선정시키겠다는 뜻입니다. 예, 아주 큰 획기적인 변화인 것 같습니다. 자, 작년 공고문을 살펴봤는데요. 예, 작년에는 이런 내용이 없었거든요. 예, 요건 오타인데 이게 2025년에 올해 공고문에서는 이렇게 마이너한 부분도 있는데 변화가 마이너한 부분에 대해서 잠깐 언급하자면요. 올해 2025년, 2024년이 아니고 2025년입니다. 2025년에는 이렇게 공동대표가 있는 경우는 신청자만 연령만 충족하면 신청 가능했습니다. 나머지 한 명의 대표가 39세를 초과하더라도 신청이 가능했거든요. 근데 2024년 작년에는 대표자 전원이 신청 자격을 충족하여야 했습니다. 즉 어떤 공고문, 청창사의 공고문이 매년 조금씩 바뀌고 있다는 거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2024년에는 서류심사 면제 대상에 이렇게 민간 주도형의 경우는 서류심사 면제 적용 제외가 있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이런 부분이 빠졌습니다. 아무래도 작년에는 민간 주도형의 경우는 너희들 알아서 뽑지 괜히 뭐 이런 서류심사 면제 대상 뭐 이렇게 적용할 필요가 없다. 그만큼 자율권을 줬었습니다. 정부에서. 예, 2024년에 자, 그래서 그만큼 민간 주도형 청년 창업사관학교를 운영하는 엑셀러레이터 정보가 그만큼 중요해지죠. 왜냐면 자, 투자를 받으면 발표 평가까지 면접해서 그냥 바로 다이렉트로 청창사에 선정된다는 거죠. 올해 공고문상. 자, 근데 이런 기조가 자, 중기부에서 중진공에서 민간 엑셀러레이터들에게 투자형 청창사를 운영하는 기관에게 힘을 더욱더 실어주고 있다는 경향입니다. 그래서 내년에도 이 경향은 계속 유지될 가능성이 클 것 같습니다. 자, 2024년에는 민간 주도형 청년 창업사관학교 올해의 투자형이죠. 5개가 있었습니다. 자, 5개가 있었는데 올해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네. 왜냐면, 자, CNT테크 경기 북부 쪽에 운영사였는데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자, 블루포인트 파트너스가 대전 쪽에서 빠지고 JNP 글로벌 새로 들어왔네요. 자, 와이앤아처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제피러스랩 부산권인데요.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로우 파트너스 충북 충청권인데 그대로 하고 있죠. 자, 전북 쪽에 새롭게 하나가 들어왔네요. 콜즈 다이나믹스. 자, 보시듯이 자, 분명히 이런 이 청창사의 투자형 청년 창업사관학교를 담당하는 일종의 고인물이죠. 고인물 운영사가 있다는 거죠. 자, 이들로부터 투자를 확보를 해 놓으시면은 예, 내년에 청창사 도전할 때도 상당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이건 내년의 얘기고요. 자, 그럼 올해 준비하고 계신 분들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할까요? 자, 투자계약서를 지금, 자, 접수 마감이 2월 12일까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제일 베스트는 투자계약 체결하는 게 제일 베스트죠. 예. 투자계약 체결해서 사업계획서 신청할 때, 예, 투자계획서 첨부해서 하면 되죠. 자, 시간이 지금 촉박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첫 번째 전략. 일단은 아까 투자형 운영사들하고 어떤 미팅 실적을 사업계획서상에 일단은 반영을 해 보십시오. 빨리 미팅을 확정을 해서 어떻게 미팅을 추진하고 있다, 그런 내용을 사업계획에 예, 담으면은 아무래도 평가할 때, 좀 감안을 하지 않을까요? 예. 자, 두 번째. 자, <clears throat> 일단은 뭐 미팅 실적도 좋지만, 자, 일단 투자 확약서를, 예, 계약서는 지금 힘들고 투자 확약서를 한번 준비를 해 보십시오. 아, 투자 확약서, 사업계획서 신청 접수 마감까지 제출하면 제일 좋겠지만, 자, 그게 힘들죠. 힘들어서 그 대신에 이때 좀 사업계획서를 조금 이제 더 조금 추가할 수 있는 기회가 있죠. 언제입니까? 자, 우리 청창사 같은 경우는 발표 평가를 합니다. 발표 평가 때, 예, 발표 PPT를 다시 제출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발표 심사 전에 발표 심사 하기 전에 이제 발표 자료를 작성해서 이제 제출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제출 마감 전에, 자, 시간적으로 지금 발표 심사가 3월 초네요. 그래서 2월 말까지 어떤 투자 확약서를 받아 놓으시면, 예, 발표 심사할 때 발표 PPT에 그 내용을, 예, 반영하는 방법도 있겠죠. 예, 그래서 뭐 발표 심사도 치열한 경쟁을 또 펼쳐야 되니까 투자 확약서가 있다면 상당히 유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이 아마 평가위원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자, 예, 아까 투자형 청창사 같은 경우는 엑셀러레이터들이 선정 평가권을 가진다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기네들이 투자하려고 하는 그런 스타트업에 아무래도 관심이 더 갈 것 같습니다. 예, 이상 창업사령관이었습니다.